회전체야?
네.
오늘 며칠이야?
8월 17일?
응. 토요일인가? 응?
네.
3장 입체도. 3-1 다면체와 회전체. 원리 1, 원리 2, 원리 3. 맞죠? 회전체가 뭐죠? 원리 1. 뭐가 회전체야? 그러니까 평면도형을 한 직선 뭐 L을 축으로 해서 1회전 시킬 때 생긴 입체도형 회전체라고 하지?
네.
만약에 원기둥 회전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원기둥 뭘 회전하면 원기둥이 나와? 직사각형? 응?
네.
이렇게 회전하면 이거 회전하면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응? 맞아? 이해돼?
네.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이런 걸 그릴 수 있어야 되지? 삼각형, 직각삼각형. 뭐가 나오죠? 한 바퀴 회전하면 뭐가 나와? 아, 잠깐만. 이렇게 나오지? 응?
네.
그 다음에 원뿔대는 어떻게 회전되냐? 뭘 회전하면 원뿔대가 나오냐? 사다리꼴? 맞죠?
됐어? 이해돼?
네.
뭐 모선, 높이, 옆면, 밑면 다 이해했지? 알겠어요? 어? 원기둥, 원뿔, 원뿔대. 중요합니다. 알겠죠?
네.
<clears throat> 뭐 9, 9. 9는 이제 뭘 회전하면 9가 나오죠?
반원.
원, 반원. 이번 방학 때는 어디 안 갔다 온 거야?
네.
왜? 어디 좀 갔다 와야지.
아니, 여름이라서 뭐 하면 땀나니까.
너무 더워서?
네. 뭐 수영장 그런 데도.
그렇긴 한데. 9. 됐어요? 예시 문제 1번 겨냥도 원뿔 밑으로 내려가면 되지.
원뿔? 1번 원뿔.
기본 문제 1번 다음 중 회전체인 건 답은
원뿔? 1번.
1번. 나머지는 다면체지.
네.
이해돼요?
네.
다음 요거 다 그릴 수 있어야 돼.
네.
원리 2 회전체의 성질. 가운데가 뚫리지 않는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다. 이게 뭐 어떻게 자른다는 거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다는 게 가로로 자르는 거지?
네.
그러니까 거기 줄 좀 꺼봐. 가운데가 뚫리지 않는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른다. 이건 가로로 자르는 거거든? 어? 가운데가 뚫리지 않는 회전체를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이거는 수직인 평면으로 자르면 그 단면은 항상 원. 알겠어요? 그 다음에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르면 모두 합동이고 회전축에 대하여 선대칭 도형. <clears throat> 원기둥은 직사, 그러니까 여기 위에는 단면이 항상, 그러니까 수직인 평면에 자른다는 게 이게 가로로 자르는 거고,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 이게 세로로 자르는 거야. 알겠어?
네.
이러면 이거는 모두 합동이 되면 회전축에 대해서 선대칭 도형이다. 알겠어요? 원기둥은 직사각형 모양이 나오고, 원뿔은 이등변 삼각형, 원뿔 때는 등변 사다리꼴, 구는 원. 알았죠? 이해돼? 그 다음에 구는 어느 방향으로 잘라도 단면 항상 원이 되는 거야. 구의 단면이 가장 큰 경우는 구의 중심을 지나도록 자를 때. 잘 기억을 하시고, 예시 문제는 뭡니까? 회전축의 수직인 평면 자르면 무조건 이거는 원이 되는 거야. 응?
네.
근데 요거 좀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주의를 사항이 좀 있어. 알았죠?
네.
기본 문제 2번. 단면이 항상 원이 되는 건 몇 번이야?
9.
9. 뒤에 문제를 조금 풀어봐야 될 거야. 원리 3은 회전체 전개도. 전개도는 다 그릴 수 있어요?
네.
원기둥은 뭘 말합니까? 이런 모양이겠지?
네.
요거 두 개는 서로 합동이야. 알았죠? 원뿔은 부채꼴인가? 이 길이는 밑면의 원주, 어? 밑면의 원의 반지름, 맞아? 원뿔 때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여기랑 이거 다르지? 어? 구는 이제 전개도가 없고, 중요한 거 원뿔의 전개, 그러니까 원기둥의 전개도에서 밑면의 밑면의 원의 둘레, 요게 가로가 밑면 요 반지름 있잖아. 요 둘레, 밑면 원주 원의 둘레 길이. 알았어? 모두 또 밑면에 요것도 요 호의 길이도 밑면의 원의 둘레 길이. 어? 옆면은 부채꼴의 호의 길이. 원뿔 때는 두 원의 둘레 길이가 부채꼴의 위쪽 호하고 아래쪽 호의 길이. 알겠죠? 다음 중 원기둥의 전개도 1번. 알겠죠? 2번은 원뿔대 전개도, 4번은 원뿔의 전개도. 3번 원기둥 기본문제 3번 원기둥의 옆면의 둘레. 해봐 빨리. 전개도 그려봐.
6파, 12파이 더하기 12요.
그래?
네. 아닌가?
이게 6이죠? 이게 원주야. 2파이 아니니까 6파이지? 그래 안 그래? 가로의 길이 2파이 곱하기 3에서 6파이. 옆면의 둘레는 6파이 더하기 6 곱하기 2. 12파이 플러스 12. 이거 맞아? 됐어요? 그 다음에 스텝 1, 2, 3가 또 있거든?
스텝 1 좀 문제가 적으니까 스텝 2까지만 푸는 거.
다 해야지. 3까지.
너무 많은데?
C까지.
아니, 스텝 2가 33문제예요.
그러니까.
너무 많아요.
응?
이거 C 스텝까지 다 한다 해보면은 한 50문제.